네, 백봉설원 농장 하천을 이렇게 지금 임시로 넓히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수해를 많이 입어서 엄청 넓어졌습니다. 매년 여기 하천이 범람하는 바람에 저희 농장이 피해를 많이 봐가지고 지금 이렇게 복구 작업을 임시로 하고 있고요. 이게 이번 장마 기간이 끝나면 여기를 석축을 쌓고 이제 정식적으로 만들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포크레인 저기에 저희 건물이 들어설 거고요. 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 아, 이 나무를 안 꺾어도 되는데 꺾었네. 왜 꺾었지? 여기에 나무도 많고 풀도 많은데 깨끗해졌네. 저 나무도 다 꺾어졌고, 여기를 전부 다 석축을 쌓아야 될 공사를 해야 되니까 이 공사만 해도 한 달 이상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안 그러면 계속 무너지니까 어떻게든 석축을 쌓고, 이 도로도 마찬가지로 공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전봇대도 있고 기지국도 있고요. 이렇게 저희 농장 전경이 이렇습니다. 이번 장마에는 피해가 없기를 기도를 하면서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